11월 3일 워싱턴이 조용한 가운데 태평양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프로젝트 블랙아웃으로만 알려진 미국의 시스템이 켜졌습니다. 그리고 6시간 만에 500마일 내에 모든 중국군 신호가 끊겼습니다. 단 한 명의 의회 지도자도 브리핑을 받지 못했습니다. 48시간 동안 중국군의 침묵만이 이어졌습니다. 중국은 왜 아무 말도 없이 사라졌을까요? 그리고 미 국방부의 비밀 무기 배치는 세계 권력을 재편하는 무기에 대해 무엇을 알려줄까요? 그 해답은 전 세계가 경험하지 못한 정전 사태에서 시작됩니다. 11월 3일은 여느 날과 다름없이 태평양 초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새벽 2시 미 해군 군수 수송기가 괌의 앤더슨 공군기지에 착륙했습니다. 한 시간도 차에 지나지 않아 특수 접근 프로토콜에 따라 화물 적하 목록이 봉인된 두 대의 C-27 항공기가 활주로에 도착했습니다. 오전 3시 45분에는 세 번째 자산인 개조된 감시 드론이 상업용 활주로를 지나 공중으로 올라가 암호화된 원격 측정으로 전환했습니다. 세 플랫폼 모두 일상적인 비행으로 기록되었지만 비행 계획은 이전 훈련이나 예정된 작전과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오전 4시 12분 앤더슨 관제탑에서 기밀 신호가 전송되었습니다. 익명의 국방부 관계자에 따르면 이 신호는 내부자들이 프로젝트 블랙아웃이라고 부르는 활성화 코드였습니다. 공중, 해상, 궤도에 분산되어 있는 시스템의 구성 요소는 몇 분 안에 동기화되었습니다. 오전 6시가 되자 이 지역의 스펙트럼 모니터가 미묘한 변화를 감지했습니다. 고주파 및 초고주파 대역의 일상적인 중국군 방송이 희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최초 도착 후 6시간이 지나자 반경 500마일 이내에 있는 모든 중국군 주파수가 침묵으로 바뀌었습니다. 해안 레이더 기지에서는 잡음이 들리지 않았고 미사일 배터리에서 암호화된 폭발음이 들리지 않았으며 심지어 인민해방군 비행장에서는 일상적인 기상 업데이트조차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보통 이런 공백이 발생하면 즉각적인 중국의 대응 움직임, 전투기 출격, 순찰기 출격, 거부 신호로 전파를 포화시킬 것입니다. 대신 침묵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오픈 소스 tracker는 민간인의 정상적인 활동을 보여주었지만 군 채널은 비어 있었습니다. 한 전직 국방부 관리는 나중에 그 6시간이 최근 기억에서 가장 불안한 시간이었다고 말했습니다. 들리는 것 때문이 아니라 들리지 않는 것 때문이었습니다. 타임라인은 정확했습니다. 세 개의 자산, 하나의 기밀 신호, 그리고 속삭임으로 시작하여 완전한 침묵으로 끝난 정전. 이틀 동안 이 지역의 모든 중국군 신호는 침묵을 지켰습니다. 단 한 건의 암호화된 신호도 없었습니다. 일상적인 기상 점검도 레이더 수색도 없었습니다. 잡음이 끊이지 않아야 할 곳에 공허한 스펙트럼만 존재했습니다.
이 부재는 단순한 기술적 문제가 아니라 정치적 문제였습니다. 비공개를 전제로 한 의회 고위 참모들은 국회의사당의 정보가 완전히 차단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기밀 브리핑도 없었고 정보위원회의 비공개 브리핑도 없었습니다. 이 작전은 특별 접근 프로그램에 따라 제한적으로 진행되었기 때문에 최고 수준의 보안 허가를 받은 의원들조차도 접근이 불가능했습니다. 워싱턴에서는 새로운 비밀의 문턱이 높아졌다는 소문이 돌았고 이는 선출직 감독을 완전히 차단하는 것이었습니다. 국방보좌관들은 이 침묵을 불량 프로그램이 공개 스캔들에 의해 폭로될 때까지 방치되었던 냉전 최악의 시절과 비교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은 일반적인 감독 시스템이 작동을 멈춘 채 48시간 동안 침묵을 지킨 군대와는 규모가 달랐습니다. 모든 내부자들이 궁금해하는 것은 태평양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가 아니라 누가 실제로 통제권을 쥐고 있었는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현장에서 벌어지는 일과 국회의사당에서 알려진 사실 사이의 간극은 그 어느 때보다 컸습니다. 정전이 발령되고 의회가 열리지 않으면서 시스템의 진정한 힘과 확인되지 않은 비밀의 위험성이 완전히 드러났습니다. 전자전 장교들은 스펙트럼 공격에 익숙한 혼돈을 묘사합니다. 무전기는 잡음과 함께 삐걱거리고 레이더는 잘못된 에코로 깜빡입니다. 소스를 추적하기 위해 분주히 움직이는 분석가들. 하지만 국방부 내부자들의 설명에 따르면 프로젝트 블랙아웃은 전혀 다른 차원에서 작동합니다. 전파를 잡음으로 가득 채우거나 신호를 spoofing하는 대신 전자파가 작동하는 방식의 근간을 노린다는 것입니다. 이 시스템은 라디오, 레이더, 위성 주파수에 걸쳐 광자 얽힘, 일관성, 위상 펄스의 양자 속성을 한 번에 조작한다는 주장입니다. 이론적으로는 아무리 많은 주파수 호핑이나 암호화를 해도 질서를 회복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기본 신호 자체가 목적지에 도달하기 전에 끊어지기 때문입니다. 미국 국립연구소의 양자 물리학자인 레베카 노스럽 박사는 실험실에서 양자 간섭을 이용해 아주 작은 규모의 빛을 상쇄하거나 방향을 전환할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하지만 이 효과를 수백 마일은 말할 것도 없고 전장 거리로 확장하는 것은 어려운 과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광자는 특히 소음이 많은 개방된 환경에서 양자 일관성을 빠르게 잃습니다. 전장에서 얽힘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전력은 엄청나며 시스템은 아군 및 적군 신호 모두와 실시간으로 동기화해야 합니다. 그녀는 대부분의 실전 배치된 양자 장치는 여전히 냉장고 크기이며 작동을 위해 극저온 냉각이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 경험 많은 전자전 장교는 고전적인 jamming의 경우 스펙트럼 분석기에서 그 효과가 날카로운 스파이크나 넓은 잡음 대역으로 보인다고 지적합니다. 양자 간섭의 경우 기대치가 다릅니다. 마치 송신기 자체가 사라진 것처럼 전체 대역이 사라집니다. 경고도 없고 추적 가능한 간섭 패턴도 없습니다. 그저 침묵만 있을 뿐입니다. 장교는 이러한 시스템이 실제로 레이더, 통신 및 내비게이션의 동시 손실, 전파 방해, 아티팩트 없음, 표준 대응 조치에 의한 복구가 전혀 없는 경우 예상되는 사항에 대한 체크리스트를 스케치합니다.
이러한 징후 중 하나라도 누락된 것이 있다면 회의적인 시각이 필요합니다. 물리학은 매력적이지만 실험실 시연과 실제 운용 무기 사이에는 여전히 큰 격차가 존재합니다. 공개적으로 이용 가능한 추적 데이터는 나름의 침묵을 제공합니다. 분석가들은 11월 3일과 4일 남중국해 인근의 군용기와 민간 항공기에 대한 ADS-B 로그를 샅샅이 뒤졌습니다. 패턴은 정기적인 상업용 비행, 예정된 화물 운송, 예상되는 지역 순찰의 존재를 꾸준히 유지했습니다. 갑작스러운 공백도 없었고 설명할 수 없는 실종도 없었으며 하늘의 사각지대를 암시하는 대규모 경로 변경도 없었습니다. 선박 트랜스폰더에서도 같은 이야기가 울려 퍼졌습니다. 상선, 해안 경비대, 심지어 중국 해군 보조 선박까지 자신들의 위치를 방송했습니다. 평소처럼 정전이 500마일을 덮어도 해상 기록에는 아무런 흔적도 남지 않았습니다. 항공 경보는 대규모 군사훈련이나 비상사태 시 은밀한 작전을 알리는 또 다른 신호탄입니다. 영공 폐쇄와 경로 변경은 네트워크 전체에 파급됩니다. 그러나 해당 날짜의 글로벌 NOTAM 아카이브에는 중국 영토에 대한 특이한 권고나 갑작스러운 비행 제한, 비상 경로 변경 등 평소와 다른 어떤 것도 없습니다. 아마추어 무선 로그부터 자동 폭포 캡처까지 오픈소스 스펙트럼 모니터링에 따르면 중국 군용 및 유틸리티 주파수에서 꾸준한 잡음이 발생했습니다. 일부 애호가들은 잠시 신호가 끊겼다고 보고했지만 이는 인도의 CMS-03 위성과 연결된 일상적인 위성 handover와 일치하여 중국이 아닌 인도양 상공에서 고립된 신호 전환을 일으켰습니다. 이 사건은 온라인 포럼에서 혼란을 일으켰지만 출처 태그와 타임스탬프를 통해 중국이 아닌 인도에서 발생한 것으로 확인되었으며 정전과는 무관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증거를 검토한 OSINT 분석가는 정전이 있었다면 우리가 보유한 모든 공공 센서에 보이지 않았다고 요약했습니다. 데이터는 이야기에 맞지 않습니다. 지역 디지털 데드 존의 체크리스트에는 비행기와 침묵하는 선박이 없습니다. 빈 스펙트럼은 채워지지 않은 채로 남아 있습니다. 남은 것은 주파수가 아니라 증거 자체의 공백입니다. 인민해방군 내부에서는 정전으로 인해 지역 사령부에서 베이징으로 곧바로 경보가 울려 퍼졌습니다. 몇 시간 만에 고위 장교들은 모든 전자국가전 프로토콜에 대한 기밀 감사를 명령하고 사이버 신호 및 레이더 부대에 즉각적인 보고를 요구했습니다. 직원들은 침묵의 원인을 추적하기 위해 시스템 로그와 위성 피드를 샅샅이 뒤졌지만 빈 기록만 발견했습니다. 내부 메모에는 중국에서 가장 혼잡한 위성의 한 지점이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세계 최초의 양자통신 중계기는 감청에 대한 복원력을 입증했습니다. 하지만 그 성공은 위안이 되지 못했습니다. 중국의 양자통신은 세계 최고 수준이지만 양자 수준의 간섭에 대한 방어 능력은 한참 뒤처져 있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엔지니어들이 현재 또는 계획 중인 어떤 시스템도 현재 직면한 종류의 혼란에 대응할 수 없다는 것을 확인하면서 지도부의 불만은 커졌습니다.
인민해방군에게 이 격차는 단순한 기술적 문제가 아니라 제도적 취약점, 즉 공개적으로 인정할 수 없는 취약점을 노출한 것이었습니다. 수년간 대만 전쟁 시나리오를 모델링한 퇴역 공군 분석가인 데릭 프랭크 대령은 선비 40%라는 수치는 환상이라고 말합니다. 실제 시뮬레이션에서는 기습, 더 나은 병참, 연합군의 조율된 움직임이 추가되면 생존 가능성이 달라집니다. 하지만 퀀텀이든 다른 기술이든 그 자체로 확률을 4배로 높인 적은 없습니다. 첨단 전자전을 고려한 가장 낙관적인 국방부 시뮬레이션조차도 점진적인 증가만을 보여줍니다. 프랭크는 모델이 가정에 의존한다고 지적합니다. 전자기 스펙트럼을 한쪽에 절대적으로 통제하면 수치가 크게 달라집니다. 하지만 실제 시스템은 그렇게 작동하지 않습니다. 더 큰 위험은 전쟁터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고 그는 말합니다. 프로젝트 블랙아웃과 같은 시스템이 국경을 넘어 도달할 수 있다면 군사력뿐만 아니라 핵 지휘 링크와 국가 인프라의 근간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기획자들이 밤잠을 설치게 하는 시나리오는 전쟁 게임 차트에서의 극적인 도약이 아니라 디지털 마비의 가능성입니다. 양자 기술은 이제 가정에서 조용히, 그러나 항상 결과를 가져오는 힘의 균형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라이벌들이 패권을 차지하기 위해 경쟁하는 가운데 모든 혁신은 보안과 취약성 사이의 경계를 다시 그립니다. 보이지 않는 전쟁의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오늘 숨겨져 있는 것이 내일의 평화와 분쟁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